안녕하세요, 깡도리입니다. 오늘은 4분 방송을 할 건데, 자, 마인크래프트 호그와트 스쿨, 해리포터가 예전에 다녔던 학교인데요. 폐쇄되진 않았는데 엄청 큽니다. 제가 거기에 놀러왔어요, 여기에. 근데 오늘 쉬는 날인지 사람들이 다 없네. 제가 만든 맵은 아니고요. 여기는 엄청 많이 가야 되는 계단. 문은 잘 닫아놔야 돼요. 왜냐면 다음에 오면 뭐 다음 사람이 왔겠구나 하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. 자, 이게 업데이트 해가지고 여기도 작아졌거든요. 자, 이런 데는 기숙사입니다. 여긴 체육실이고요. 혼자 있으면 무섭고, 여긴 다 그림. 네, 하나하나씩은 다 못 보여드리기 때문에 여긴 과학실 제1호입니다. 그냥 실험용 과일도 있고 실험용 병. 여긴 과학실 선생님이 자는 것 같은데. 야, 여기는 기숙사고요. 자는데 여기는 지금 문이 잠겨 있어요. 문이 잠겨 있고, 자, 여기는 독서실입니다. 독서실. 자, 여기에 올라가면 뭐가 있어요. 여기에 책들이 있고, 전 그냥 놀러 왔기 때문에 책은 읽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는 수업실인데 지금 다 지나가지고 여긴 교수님들이 쓴다고 하네요. 철문은 다 잠겨 있을 것 같아요. 여기도 체육실 제2호, 과학실이 한 개 더 있었던 것 같은데. 자, 여기 고등학생들이 놀러 왔을 때 체험하는 곳이고요. 여기도입니다.
자, 다른 데를 가보자. 그림이 엄청 많군. 자, 화장실? 화장실. 자, 여기 화장실인데 제 뚜껑이 닫혀 있어서 이렇게 싸는 겁니다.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싸는 것이에요. 이거 여긴 소변. 오, 누가 소변. 아니, 아까 시소리 들렸는데. 자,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시간이 안 돼서. 그럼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